아주 높은 확률로 출제될 거고, 자, 에프 일은 마이너스 이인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일 차 함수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라고 했고, 지금 관계식이 두 개가 나왔어요. 이것도 방금 쉬는 시간 전에 설명한 거랑 똑같아. 분자식이 복잡하니 편안하니? 복잡하지 않아? 아, 복잡합니다. 그럼 그대로 통째로 제가 에이치엑스라고 둘게요. 그럼 에이치 일은 얼마 나와야 되지? 영이 나와야 됩니다. 왜? x가 일을 향해 갈 때 얘가 영이니까 얘도 영이 나와야 돼. 그죠? 음. 그럼 이 극한식을 제가 다시 쓰면 분자는 통째로 에이치엑스라고 치환을 했고 이렇게 될 텐데, 통째로 치환하면 에이치 일이 영이니까 이거 이렇게 빼서 볼 수 있죠. 어, 그럼 h prime 일이 얼마란 얘기? 팔이다 라고 주어진 겁니다. 이거 두 개. 네, 맞죠? 음. 그럼 제가 얘를 에이치엑스라고 뒀잖아. 그러면 일단 에이치 일이 영이래요. 에이치 일이 영이니까 에프 일 곱하기 지 일 플러스 사는 영이 나와야 되겠고, 여기까지 됩니까? 근데 특별히 이게 얼마래? 마이너스 이라고 주어졌어요. 그럼 하나 알 수 있는 게 지 일은 얼마? 이 라고 하나 알 수 있고, 두 번째, 이제 얘를 미분하면 곱의 미분법을 쓰시면 앞에 거 미분 그대로, 그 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사는 상수니까 날아가겠죠? 그리고 하나 더 알고 있는 게 지금 h prime이 일이 팔이니까 자, 이게 팔이란 얘기입니다. 음, 그죠? 이제 f prime 일은 제가 구해야 되는 거고 이건 이가 되겠고요. 에프 일은 문제 마이너스 이라고 했고 이거랑 이거를 모르겠지. 이제 힌트를 다시 보셔야 될 것 같아. 다시 보면 지엑스가 몇 차 함수래? 일 차 함수라고 했죠. 지엑스가 일 차 함수면 지엑스는 이 모양일 거야. 일 차 함수니까 a는 영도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럼 g prime x는 a인데 두 번째 관계식 하나 나왔죠. 지 영이랑 g prime 영이 같대. 지 영이면 b지.
맞죠? 그 다음에 g prime 영이면 얘는 g prime x는 지금 상수함수지. a랑 b랑 같다는 얘기입니다. 아, 맞죠? 음. 자, 그럼 일로 돌아와서 gx는 기울기랑 y절편이 같다는 얘기야. 이런 모양. 이런 모양인데 지일이 이니까 자, a는 일 나오죠. 맞아요. 그럼 gx 구해냈습니다. 이게 gx죠. g prime 일은 얼마야 그럼? 이거 미분하면 일이지, 일. 이거 일이란 얘기입니다. 일이고 얘가 내가 구해야 되는데 구해야 되는데 마이너스 이 넘기면 십이고요. 이 f prime 일이 십일이니까 십이니까 f prime 일은 오 나오지. 일 번에 있죠. 됐습니까?